장사가 어려워 문을 닫았는데 뜻밖의 위약금 폭탄을 맞았다는 자영업자들이 늘고 있습니다. 외식업계의 키오스크와 서빙 로봇 같은 무인화 기계 도입이 확산되는 가운데 렌탈 계약 해지 과정에서 과도한 위약금 분쟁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한국공정거래조정원 산하 약관분쟁조정협의회에 따르면 지난해 처리된 분쟁 가운데 렌탈 계약 관련 사례가 큰 비중을 차지했고 그중 상당수가 외식업 분야에서 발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분쟁 대상은 테이블 오더 태블릿과 키오스크, 서빙 로봇 등 무인화 장비가 대부분이었습니다. 문제는 계약을 중도 해지할 때 발생합니다. 폐업이나 매출 급감으로 계약을 종료하려는 자영업자에게 초기 설치비 전액 반환은 물론 할인받은 금액과 남은 계약 기간 요금의 상당 부분을 위약금으로 요구하는 사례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일부 계약서에는 해지 시 잔여 금액의 90% 가까이를 손해배상금으로 청구하는 조항까지 포함돼 있었습니다. 경기 침체로 어쩔 수 없이 폐업을 선택했지만 계약서에 이미 명시된 조항 때문에 이의를 제기하기도 어려운 점도 피해를 키우고 있습니다. 조정원은 장비 재사용 가능성과 실제 가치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위약금을 조정하고 있다며 계약 체결 전 해지 조건과 위약금 산정 방식, 설치비 반환 여부를 반드시 확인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과도한 위약금이나 부당한 비용 청구로 피해를 입은 경우에는 공정거래조정원의 분쟁조정 절차를 통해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